안녕하세요. 초중고 코딩 교육에서 온라인에서 제일 잘하고 있는 위즈스쿨입니다. 저희는 초중고 대상으로 온라인 라이브 클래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자기주도 클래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창작 기반의 코딩 교육이고요. 아이들이 정말 행복해서 스스로 하는 코딩 교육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잘하고 있는 부분은 코딩 교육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유롭게 창작을 하는 플랫폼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플랫폼은 차세대 창작 메타버스 세계를 지금 지향을 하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네, 이번에 지금 교육박람회에 참여해갖고 좋은 기업들을 많이 만나서 너무 좋고요. 많은 기업체와 학교들을 만나서 다 함께 코딩 교육의 대중화를 이뤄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